같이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도 부족하고 무익한 종에게 은혜를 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주셔서 주님 천주교회 비평의 강의를 또 계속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혼란스러운 이 세상의 현실 속에서, 교계의 현실 속에서 주님 옳고 그름을 분간하게 하시고 참된 교회와 주님 거짓된 교회를 분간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 진리의 바른 지식에 굳게 서고 또 모든 주의 종들과 성도들이 바른 진리의 지식에 굳게 서게 하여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영, 진리의 영께서 항상 지도하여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자, 이 시간에는 천주교회의 교리적 문제 두 번째 미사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생각해 보십시다. 자, 천주교회는 미사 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단번 속죄를 부정합니다. 천주교회의 미사는 개신교회의 성찬과 전혀 다른 의미를 가집니다. 천주교에서 미사는 역사상 점차 제사로 발전되었고 십일 세기에는 교인들의 참석이 의무화되었습니다. 천주교회는 미사가 속죄 제사로서 거기서 빵과 포도주가 실제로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로 변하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미사 때마다 반복해 죽으신다고 주장합니다. 주 천이백십오 년 교황 이노센트 삼 세는 위와 같은 개념의 소위 화체설을 선포하였습니다. 화체설, 예, 실체가 변화된다. 그렇죠? 빵과 포도즙이, 포도주 혹은 포도즙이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로 실체가 변한다. 그런 생각이죠. 화체설 그러는데, 그래서 이노센트 삼 세가 천이백십오 년에 선포한 내용입니다. 한편 천사백십오 년에 콘스탄스 회의는, 콘스탄스 회의는 평신도들에게 잔을 거부하였습니다. 십육 세기에 트렌트 회의, 종교개혁 이후에 또 로마 천주교에서 모인 반동 종교개혁이라고 말하는 트렌트 회의는 누구든지 미사에서 참되고 적절한 제사가 하나님께 드려지지 않는다고 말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지어다 라고 선언하였고, 그것은 종교개혁자들 개신교인들을 겨냥한 그런 선언이죠. 그래서 참된 제사, 미사가 참된 제사가 아니라고 말하는 자들을 저주로, 저주를 선포하였고, 또 트렌트 신앙고백 제육 항은 나는 미사에서 산자와 죽은 자를 위한 참된 적절한 속죄 제사가 하나님께 드려진다고 고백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십 세기 중엽에 제이 바티칸 회의, 천구백육십 년대에 모인 회의죠. 근래에 우리가 종교회의로서 중요한 회의인데, 제이 바티칸 회의도 미사는 십자가의 제사가 계속되는 제사이며 미사의 제사에서 우리 주께서는 제물로 죽임을 당하신다고 선언하였습니다. 또 우리나라의 가톨릭 교리서라고 하는 책이 있는데 한국 천주교 주교회의에서 나온 가돌, 가톨릭 교리서, 가톨릭 교리서, 가톨릭을 가톨릭 그렇게 부르더군요. 가톨릭 교리서도 미사 성제는, 그러니까 미사 의식을 성제, 일곱 개 성체 혹은 성제 그러는데, 미사 성제는 예수님이 바치신 십자가의 제사를 새롭게 하고 되풀이하는 것이다. 예수님은 사제의 손으로 당신 자신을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제물로 드리신다. 사제의 손으로, 미사, 사제가 미사를 집례할 때마다 드린다는 그런 뜻이죠. 따라서 미사 성제는 십자가의 제사와 완전히 같으며 가장 완전한 신약의 제사이다 라고 설명하였습니다. 분명하죠. 그러면 천주교에서 미사의 개념은 그것은 참된 속죄 제사다. 예수 그리스도의 제사와 똑같은 완전한 속죄 제사다. 그런 설명이죠. 또 천주교회는 단순한 성찬 의식을, 성찬 의식은 단순하죠. 빵과 포도즙을 가지고 주의 피와 살과 피를 기념하는, 기억케 하는 의식인데, 그 단순한 성찬 의식을 복잡한 미사 의식으로 변질시켰습니다. 미사 의식은, 미사의 의식은 매우 복잡합니다. 미사 때 사제의 행위는 이렇게 묘사됩니다. 그는, 사제는 십자가 표시를 열여섯 번 하고, 십자가를 열여섯 번이나 표시하고, 회중을 향해 여섯 번 돌아서고, 하늘을 향해 자기 눈을 열한 번 들고, 제단에 여덟 번 입맞추고 자기 팔을 네 번 모으고 자기 가슴을 열 번 치고 머리를 스물한 번 굽히고, 아, 복잡하네요. 머리를 스물한 번 굽히고 무릎을 여덟 번 구부리고 또 어깨를 일곱 번 숙이고 십자가 표시로 제단을 서른 번, 삼십 번 축복을 하고 제단에 손을 스물아홉 번 놓고 어떻게 다 세는지 열한 번 은밀하게 기도하고 큰 소리로 열세 번 기도하고 빵과 포도주를 그리스도의 몸과 피로 바꾼 후 잔을 열 번 덮었다 열었다 하고 앞으로 뒤로 스무 번 왔다 갔다 한다. 아유, 지금도 그런 행위를 하고 있는지는 제가 모르지만은 여기에 로마 카톨릭 교회에 대한 로레인 베트너의 비평의 책을 보면은 미사가 그런 의식으로, 복잡한 의식으로 시행된다는 것을 인용하고 있어요. 어떤 예, 사실에 근거한 인용이겠죠. 자, 간단하게 비평해 보십시다. 미사에서 빵과 포도즙이 그리스도의 몸과 피로 변화한다는 천주교의 미사 교리는 미사를 가장 놀라운 기적의 현장이든지, 그죠? 각 신부가, 예, 사제들이 미사를 집례할 때마다 놀라운 기적이 일어난다고 보든지, 예, 빵과 포도즙이 예수님의 몸과 피로 바뀌는 곳곳에 미사를 집례한 곳마다 그렇게 바뀌는 놀라운 기적의 현장이든지 아니면 가장 마귀적 속임이든지 둘 중에 하나로 만듭니다. 미사를, 미사를 기적의 현장이든지 아니면 속임, 마귀의 속임이든지 둘 중에 하나죠. 그렇게 만드는 것이 미사 교리입니다. 그러나 미사에서 빵과 포도즙이 실제로 그리스도의 몸과 피로 변화한다는 것은 성경적으로도 또 이성적, 상식적, 경험적으로도 타당하지 않습니다. 성경적으로 미사는 예수 그리스도의 단번 속죄 사역에 대한 부정과 왜곡이며 모욕입니다. 십자가에 달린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다 이루었다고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말씀이죠. 다 이루었다. 주께서 속죄 제사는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단번에 다 이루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 말씀은 사람들의 구원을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을 성취하셨음을 나타냅니다.
히브리서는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단번에 단번에 완전한 속죄를 이루셨음을 강조했습니다. 단번에 하팍스, 에파팍스 그러죠. 헬라말로 하팍스, 에파팍스. 예, 이 단번에라는 말이 네 번인가 나오죠. 히브리서 칠 장 이십칠 절, 구 장 십이 절, 이십육 절, 그리고 이십팔 절, 구 장에 세 번 나오네요. 그래서 네 번 합쳐서 히브리서에 네 번 단, 단번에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속죄의 죽음은 단번에 이루어졌음을 드러내는 것이고 증거하는 것이고 강조하는 말씀이죠. 히브리서 칠 장 이십칠 절에 보면 저가 단번에 자기를 드려 이루셨음이니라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죄를 위하여 더 이상 속죄의 제사가 필요치 않습니다. 그러므로 히브리서 십 장 십팔 절은 이것을 사하셨은즉 다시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릴 것이 없느니라고 말하였습니다. 예수께서 단번에 이루셨기 때문에 또다시 그런 제사가 반복될 수는 없다. 반복될 필요도 없고 반복되어서도 안 된다. 그것입니다. 칼빈은 이 말씀이 미사라는 가증스러운 것을 정죄한다고 바르게 말하였습니다. 옳죠? 이것을 사하셨은즉 다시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릴 것이 없느니라. 그것이 성경의 말씀입니다. 단번에 완전히 이루셨다. 이것이 성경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속죄제사의 계속 반복, 참된 속죄제사 다 비성경적 개념입니다. 이성적으로도 우리가 이성적으로 혹은 상식적 경험적으로도 생각해 봅시다. 미사 교리는 타당치 않습니다. 예수께서는 빵과 포도즙을 축복하신 후에도 여전히 그 자리에 계셨고 빵과 포도즙의 형태로 나타나기 위해 사라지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이 빵과 포도주로 변화됐다고요? 예수님이 지금 거기에 계신데 빵과 포도즙을 제자들에게 나눠주시고 이것은 내 몸이요 내 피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나누어 주시고 예수님은 그대로 계시잖아요. 예수님의 이 말씀은 비유적 표현이죠. 나는 포도나무요 그런 말씀과 비슷하죠. 예수님이 나는 포도나무요 그렇다고 그분이 포도나무가 된 것입니까? 이거는 비유입니다. 나는 양의 문이요 그것은 비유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대로의 빵과 포도즙으로 변해서 그 모습이 사라지지 않았다. 또 그는 그 포도즙을 여전히 포도나무에서 난 것이라고 부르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구 절에 보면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이제부터 내 아버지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너희와 함께 마시는 날까지 마시지 아니하리라. 포도나무에서 난 것, 포도즙은 지금 주님이 나누시는 떡과 포도즙, 빵과 포도즙은 예, 그것은 빵이요 포도즙입니다. 포도즙을 포도나무에서 난 것, 포도나무에서 난 것이 포도즙이지, 포도지. 예수님의 피가 아니죠. 또 만일 예수님과 그의 제자들이 사람의 피를 마셨다면, 포도즙이 진짜 예수님의 피가 되어서 예수님의 피를 마셨다면 그것은 율법을 어기는 행위이었을 것입니다. 레위기 십칠 장 십사 절에 보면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어느 육체의 피든지 먹지 말라 하였나니 모든 육체의 생명은 그 피인즉 무릇 피를 먹는 자는 끊쳐지리라. 그 율법의 말씀이죠. 레위기 십칠 장 십사 절 말씀이죠. 그러니 예수님도 제자들도 피를 먹지 않았다. 피를. 진짜 사람의 피를 먹는 그런 율법을 어기는 행위를 하지 않았다. 그 말씀이죠. 또 미사 때 빵과 포도즙에는 어떤 외형적 실체적 변화가 일어났다는 증거가 없습니다. 빵은 여전히 빵이며 포도즙은 여전히 포도즙입니다. 그렇죠. 우리가 나눌 때 빵은 그냥 우리가 우리 교회에서 하는 빵은 카스테라의 조각입니다. 빵, 빵입니다. 그리고 포도즙은 포도주스, 백 퍼센트 포도주스에 가까운 그런 포도주스의 조그만 한 잔입니다. 그것은 빵이고 포도즙입니다. 속성의 변화가 없습니다. 속성의 변화가 없는 실체의 변화란 있을 수 없습니다. 그것이 빵과 포도즙이 예수님의 몸과 피로 실체가 변화된다. 화체설이라고 하는 것은 그것은 상식에도 맞지 않습니다. 이성적으로 상식적으로 맞지 않습니다. 경험적으로도 맞지 않습니다. 그럼 빵이며 포도즙이지 예수님의 몸과 피가 아닙니다. 그러므로 천주교의 미사의 교리와 행위는 미사, 빵과 포도즙이 예수님의 몸과 피로 실제로 변화된다. 그것은 참된 제사다라는 게 미사 교리는 그것은 비성경적, 성경적이지 않고 비성경적이고 또 비이성적, 비상식적, 또 미신적 오류인 것입니다. 그렇죠? 그것은 성경에도 맞지 않고 이성과 또 상식과 경험에도 맞지 않는 그러한 교리다. 그것은 미신적인 교리다. 오류다. 잘못이다. 큰 심각한 잘못이다. 그렇죠? 그것이 사실이 그렇게 변하지 않는데 그렇게 말하고 또 사실이 그렇지 않은데 그런 교리를 주장한다면 그것은 속이는 것이죠. 교인들을 속이는 것이죠. 대단히 큰 오해이죠.
자, 이만큼 오늘 강의하십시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은 천주교의 미사 교리의 문제점을 또 간단하게 또 비평하였습니다. 주님, 분별하게 하시고 옳지 않은 교리들, 잘못된 교리들을 그 옳지 않음, 그 잘못을 분간하게 하시고 또 바른 건전한 생각, 바른 생각을 가질 수 있도록 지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